나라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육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이 교육의 시스템, 최고의 시스템을 가진 국가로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십니다. 미국에 가면 아이비리그의 세계 최대의 학교들이 있죠. 세계 최대의 교육 시스템. 우리 대한민국도 한번 그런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 받으면 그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외교 마찬가지. 그 모든 전체가 사람이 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 속에 들어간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을 통하여 밀어내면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이 우리에게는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거기에 가장 큰 혜택을 받은 사람이 바로 저예요. 아멘. 제가 오순절 성령의 이 이력을 굉장히 크게 맛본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아멘. 오늘 저 사랑제일교회 여기 간다고 하니까 광주 우리 사랑하는 교회 성도들 안녕하세요. 우리 성도들이 지금 유튜브 보고 기도하고 있어요. 지금 광주에서. 예, 그리고 어, 저 여기 온다가 우리 딸하고 둘이, 우리 둘이 케이티엑스 타고 갔다 오자 그랬더니는 우리 집사님이 <laughs> 백만 원을 들고 왔어요. 목사님, 우리 리무진 버스 불러가지고 우리 좀 데리고 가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십 명 넘게 삼십 명 가까이 지금 여기 와 앉아 계세요. 어, 응원하러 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어, 또 우리 지금 광주에서 참 외로운 싸움을 지금까지 애국운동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외롭지 않아요. 아멘. 지금 강력한 이 성령운동과 복음운동을 통하여서 광주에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불이 붙고 있어요. 할렐루야. 제가 전광훈 목사님 처음부터 만나서 십오 년 넘게 그분 곁을 떠난 적이 없어요. 그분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왜 그러냐? 어, 성령이 저를 강타한 뒤에 전광훈 목사님을 만나게 했는데 그분 속에서 흘러나오는 복음이 저를 사로잡아 버렸어요. 아멘. 그래서 자, 이제는 따라서 합니다. 성부 하나님, 시내산에 오셔서 십계명과 성막을 주셨다. 그죠? 이것이 우리에게는 큰 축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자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오셔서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셨다. 아멘. 자, 성령 하나님이 마가다락방에 오셔서 교회 시대를 열었다. 아멘. 이 성령이 지금은 내 속으로 들어오셨다. 이 성령이 우리를 위하여 무슨 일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제가 신학교 들어가서 성령 세례를 받았어요. 어, 원치 않았는데 받았어요. 왜 그러냐? 삶이 너무 비참하고 그래서 죽겠어서 너무 힘들고 죽겠어서 자살하려고 부르짖었더니 성령이 강타했어요. 네, 성령이 강타했는데 일반적인 성령이 아니고 너무너무 거대한 성령이 그때 나를 완전히 박살을 냈습니다. 잘했지요? 하나님도 나한테 한 말에 너 성령 받아서 잘했다. 그 말밖에 안 해. 너 성령 받아서 참 잘했다. 근데 성령을 받고 났는데 제가 이제 성령의 기름이 들어오니까 어느 날 꿈에 어, 제가 학교 다니는데 꿈에 제가 미스코리아 진에 당선이 된 거예요. 근데 보니까 내 머리에 왕관을 쓰고 이 홀이 있잖아요. 금촛대 금홀을 이렇게 들고 이게 그 미스코리아들이 그 진 되면 빨강 털, 하얀 털다리 가운 입고 돌잖아요. 그거를 입고 수십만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이 그 무대를 이렇게 행진하는 거예요. 옆에 막 진섬이 있고 그 행진하는 그거를 제일 처음에 하나님께서 저한테 꿈으로 보여주셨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나는 나이 먹은 아줌마인데 내가 무슨 미스코리아야. 내가 복음을 모르니까. 그것도 진이요, 진. 그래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그 별명을 주셨어요. 너는 미스코리아 진이다. 근데 제가 그거를 정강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그 꿈에 비밀을 풀었어요. 음, 그거를. 근데 기분만 좋았어요. 아, 미스코리아 진은 됐는데 내 현실은 거지요. 내 현실은 살기 싫어요. 근데 그렇게 그 아름답고 멋진 꿈을 하나님께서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그렇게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십 년 후에 이천오 년도 봄에 전광훈 목사님과 성령에 나타나면서 만났어요. 예, 이천사 년도에 제가 다니는, 어, 신학교에 전광훈 목사님이, 어, 일 년에 이제 저희 학교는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일주일 동안 학생들을, 어, 대학부, 대학원 전체 다 모여가지고 신앙 부흥회를 해요. 그리고 이 학기 또 방학 끝나고 또 신앙 부흥회를 해요. 근데 거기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초청이 되어서 저희 학교에 성령이 나타나고 그랬어요. 전광훈 목사님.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다니엘 곡성수양관에 거기에 전광훈 목사님이 성령의 나타남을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환상이 있었어요. 죽고 살고 기도만 하니까, 살기 힘드니까 기도만 하니까 하나님이 보여줘. 청병원 영성훈련원에 탑이 하늘로 솟아서는데 탑이 하늘 꼭대기로 탔더라고요. 철탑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전광훈 목사님은 마지막 선지자인데 너는 여기에 수없는 이렇게 줄들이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이끄는 이 줄들이 있는데 너는 이 줄에 서서 내가 그만할 때까지 이 줄에 서 있으라. 다른 데 절대 가지 마라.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 마지막 선지자라고. 하나님의 그것을 그때 나한테 말씀할 때 그 이후로는 다른 데 기도 안 기울이고 이 길만 따라왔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여기에 서는 이 축복이 임했습니다. 아멘. 그러고 나서 그 이 목사님을 이제 그때 성령에 나타남 다니고 그러면서 목사님 만난 뒤에 하나님 꿈을 하나 또 주시는 거예요. 무슨 꿈이냐면 제가 우리 방에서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주유소예요. 우리 집이 기름 넣는 주유소더라고요. 주유소인데 여기가 뭐예요? 그랬더니 주유소라 그래요. 옆에 사람이 있었는데 물어봤더니 땅을 보니까 땅이 새까만 거예요. 기름에 젖어가지고 까만 거예요. 앞에가 기름 넣는 요 탱크 있잖아요. 주유소. 그게 일곱 개가 이렇게 딱 있는 거예요. 칠대 복음이에요. 칠대 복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여주면서 여기가 우리 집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때 이제 아 이게 뭘까? 이게 저희 교회인 거예요. 지금 생각하니까. 세월이 흘러서 전광훈 목사님 복음을 듣고 내 삶이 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복음의 미스코리아 진이라는 어, 그 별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저는 닉네임이 복음의 미스코리아 진이에요. 근데 요즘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 저에게 별명을 두 개를 또 주셨어요. 하나는 대장, 광주의 대장, 하나는 잔다르크. 우리 목사님이 그렇게 저한테 별명을 주셨어요. 아멘. 나는 그거를 다시 한번 붙들고 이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생명 바쳐서 전광훈 목사님에게 속하여 이 일을 걸어가리라. 아멘. 예, 그러면서 이 전광훈 목사님 만나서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 예수를 믿었어요. 그런데 전광훈 목사님 만나기 전까지 예수가 누구이란 거를 저는 모른 거예요. 예수가 누구라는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이 예수를 일곱 개로 알아라. 아멘. 첫째는 유대인에게 주신 축복의 복음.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 셋째는 오늘날 신약시대에 내 심령에 일어날 복음사건. 일곱 가지의 복음사건. 아멘. 이걸 통하여서 복음의 칠 대 복음의 비밀을 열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이 비밀을 계속 풀어가면서 아, 전광훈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칠 대 복음의 연합, 바울서신 이것이 미스코리아 진이구나. 나 이것을 깨달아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복음을 들으면서 그때서 예수가 누구인 거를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의 육체 옷을 입고 성령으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분이 예수입니다. 아멘. 그분이 탄생의 연합이에요. 탄생의 연합. 아멘. 이것이 첫 단추가 끼어지면 구원받는 거예요. 따라서 탄생의 연합. 사람으로 오신 이 예수님이 두 번째로는 그가 나를 위하여 뭐하리라? 고난 받으리라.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고난 받으리라. 이 복음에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고난과의 연합은 우리를 상급을 만들어주고 면류관을 만들어주고, 이 우리가 구원받은 이 구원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원수마귀 사단이가 시기하는 거예요. 고난의 연합을 통하여 우리는 성화됩니다. 아멘. 이거 전부 다 성령이 하나가 이루어지는 고리를 걸고 두 번째 고리를 걸고 두 번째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 예수가 나를 위하여 고난 받으리라. 이게 이루어지면은 세 번째 예수로 넘어가요. 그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리라. 아멘. 다시 죽으리라. 십자가에 죽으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사건은 피와 살이에요. 피와 살. 할렐루야. 난 이 복음을, 이런 복음을 들으면서 잠이 안 와, 잠이 와. 정강 목사님 복음을 듣고 저는 거의 잠을 편하게 못 잤어요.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리 하는, 이건 자랑이 아니에요. 이 복음이 성령을 통하여 격동하기 때문에 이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심령을 갈아엎으면서 자아파쇄로 데리고 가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하나하나 입혀지고, 아담의 껍질은 벗겨지고, 자아는 파쇄되면서 벗겨지고, 옛사람은 벗겨지고 겉사람은 벗겨지고, 속사람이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런 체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또 목회를 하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것 그대로 성도들한테 그 떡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성도들 먹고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멘. 이 피와 살의 비밀, 떡과 포도주의 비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찬의 예수로 오신 줄 믿습니다. 이 피는 과거의 죄를 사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내려올 때 우리 하나님하고 은혜 계약을 하고, 아멘, 계약서를 쓰고 오신 분이 예수예요. 이 세상에 수없는 많은 인류가 선악과를 따먹고 다 정령 죽으리라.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창조한 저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을 살려내기 위하여 내가 이 땅에 가서 저 영혼들의 죄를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 죽으면 그들이 이 표의 효험 보기를 원하면 다 구원해 주기로, 죄를 다 속해 주기로. 아멘. 계약서를 써왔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피를 믿으면 우리의 과거의 죄가 사함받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피와 살입니다. 살은 미래의 죄. 아멘. 자파살 얘기합니다. 아멘. 바울이 그랬죠. 갈라디아서 이 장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각오 완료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천 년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을 때에 나의 죄를 안고 그때 죽었다는 거예요. 그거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사도 바울의 자아를 안고 죽었다는 걸 바울이 이천 년 전에 예수가 하신 그 일에 대하여 신앙 고백을 하는 걸 듣고, 난 처음에 그게 안 믿어지는데 성령이 그걸 믿게 해 주는 거예요. 성령 받아야 돼요. 성령이 없이는 우리는 깨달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기쁜 것이라도 다 통달하나니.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통달해야 됩니다. 아멘. 십자가에 반된 대칭은 선악과죠. 우리는 선악과를 예수 십자가에 내어놓음으로 인하여 선악과를 반납하러 오신 예수. 오늘 밤에는 하나하나 길게는 할 수 없지만 제가 각만 뜨고 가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이제 이게 완전 이것도 전부 다 성령이 고리를 걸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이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를 알아라, 알아라. 로마에서 보면 알아라, 여겨라. 아멘. 그러면 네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 그가 나를 위하여 부활하리라. 이것도 성령이 데리고 가서 부활 체험을 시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첫 열매. 내가 부활하니 나를 믿는 자는 너희도 부활하리라. 이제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 삶을 부활시킬 줄 믿습니다. 대한민국도 부활시킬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제는 승천의 예수.
그가 나를 위하여 승천하리라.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가 오늘 밤에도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대제사장 예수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 기도하리라. 단체로가 아니고 뚱쳐서가 아니고 각각 요한복음 십 장에 보니까 이름을 불러서 우리를 중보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손 들고 아멘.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재림의 예수입니다. 그가 나를 위하여 재림하리라. 아까 재림하리라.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까? 우리는 칠 대 명절로 보면 나팔절 앞에 서 있습니다. 할렐루야! 재림 예수를 믿습니까? 언젠가는 예수가 이 땅에, 아멘, 돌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다니엘서의 이 돌의 나라로 이 모든 세상은 완성이 된다. 그러죠? 다니엘서 지금 유튜브 우리 정광 목사님 나와가지고 많이 보지요. 따라서 합니다. 머리는 금이요, 바벨론이요, 가슴은 은이요, 메데바사요, 배는 놋이요, 헬라요, 다리는 철이요, 로마요, 동로마요, 서로마요, 발가락은 몇 개요? 열 개요. 미래의 나라요. 이때 하늘에서 돌이 내려와 발가락 열 개를 쳐버리니까 온 동상은 가루가 되어 부서지고 이 세상 역사는 없어져 버리고 바로 메시아 나라, 돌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아멘. 이 칠 대 복음을 모르면 우리는 새 예루살렘에 눈이 안 열려요. 따라서 새 예루살렘. 그렇죠. 우리의 삶의 목적지는 새 예루살렘. 예수 믿는 목적지도 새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일곱 개 알아야 돼. 예수님 이 땅에 재림할 때 혼자 와요? 데리고 와요? 누구를?
먼저 가는.
구원받는 낙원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데리고 오리라. 왜 데리고 와요? 부활시키려고. 왜 부활시켜요? 천년왕국으로 데리고 가려고.
일곱 번째 복음은 뭐예요? 천년왕국, 새 예루살렘, 메시아 나라, 돌의 나라. 아멘. 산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재림의 예수로 오셔서 열 발가락의 나라, 적그리스도의 나라를 돌로 쳐버리면 이 돌의 나라가 점점 커져 온 세상을 덮음으로 성도의 나라가 된다. 이게 예수예요. 이 예수를 깨달으면서 이제 세상에 눈에 보이던 것들이 점점 안 보여요. 예수가 점점 크게 보이는 거예요. 아멘. 예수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려면 성령 받아야 돼요. 성령 받으면 여러분 십자가 사건이 나의 삶에서 들어올라요. 내가 십자가로 죽어야 할 부분이 보여지는 거예요. 아멘. 내가 이 칠대 복음이 우리 총각목사를 통하여 내 심령 안에 들어와서 기둥이 바뀌면서 내 안에 죽어야 할 부분들이 물두멍에 거울로 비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이렇게 성도의 나라를